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시라.
어, 제가 어저께요, 음, 인터넷에서 아주 마음 아픈 동영상 하나를 보았습니다. 즐거운 날 끝나고 바로 어두운 이야기해서 죄송한데요. 이 동영상은 전과자들의 자녀들이 자기 이야기를 이렇게 편지 형식으로 적어내려간 걸 찍어서 올려놓은 겁니다. 제가 그 중에 하나를 옮겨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만 사천 명, 매년 부모의 수감을 맞이하는, 마주하는 아동의 수. 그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이 동영상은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거기서 우리가 수감자라고 부르는 이 수용자들, 자녀들의 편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편지의 일부분이에요. 자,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예지입니다. 물론 가명을 썼고요. 오늘은 학교 참관 수업이 있었지만 저희 부모님들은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제가 초등학교 때 감옥에 갔고 아빠는 태어날 때부터 없었습니다. 학부모 참관 수업이 끝나고 선생님이 절 불러 다른 부모님들이 저희 엄마에 대해서 오늘 알게 되었고 앞으로 불만이 많아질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디를 쳐다보면 좋을지 몰라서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선생님은 한숨을 쉬시면서 네가 뭘 어쩌겠니? 라고 하셨고 교무실에 있던 옆반 친구와 선생님까지 다 우리의 이야기에만 집중하는 것 같았습니다. 머릿속에는 어디로 향해야 할지 모르는 분노와 수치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막막해졌습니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어지는 다른 편지에서는요, 자기들이 이 재소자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아르바이트 자리도 변변히 얻을 수가 없어서 버스비조차 마련할 수 없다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 형이 아빠처럼 절도를 저지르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함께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들어보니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는 아마 처음 들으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는데요. 전과자들이 이미 다 벌을 받고 대가를 치른 죄 때문에 계속 스스로 불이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그리 좋은 일은, 정당한 일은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부모가 재소자라는 이유만으로 그 자녀들이 이런 상처받고 이런 고통과 불행을 당하는 일이 있어서는 더더욱 안 되겠지요. 물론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일은 결국 그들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바뀌어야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법을 바꾼다고 해서 제도를 마련한다고 해서 완전히 해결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이 동영상을 보면서 법과 제도만이라도 꼭 이런 아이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쪽으로 그렇게 바뀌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길을 가시다가 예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한 사람을 보게 되었는데요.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서 눈길을 떼지 못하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 사람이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게 된 이것이 누구의 죄 때문인가를 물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사고방식이 어느 정도는 있지만 그 당시 유대인들은요, 모든 사람이 거의 다 어떤 사람이 큰 어려움이나 고통을 당하고 불행을 경험하는 것은 다 죄의 결과다. 그가 큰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또 믿고 있었죠. 그렇다면 맹인은 우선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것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중간에 시력을 잃게 된 것이 아니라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했죠. 그렇다면 이 사람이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 눈이 멀 만큼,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할 만큼 엄청난 죄를 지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그런 일은 가능하지 않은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남는 가능성 하나밖에 없을 겁니다. 그의 부모가 저지른 죄의 벌이 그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 말이 안 됩니다. 이것은 일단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으면 아들의 이가 시린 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에스겔 십팔 장의 말씀에 위배가 되고요. 또 하나, 죄를 저지른 부모는 멀쩡한데 아들이 그 죄의 벌을 다 뒤집어 쓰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사람의 존재는요, 그 존재만으로도 이 유대인들에게는 풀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그런 문제였던 거죠. 아주 난제였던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그 사람을 보자마자 예수님께 그 문제의 답을 구했던 거죠. 선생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입니까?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전혀 엉뚱한 다른 답을 내어주시죠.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고 하시는 것이다 라는 답을 주신 겁니다. 물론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이요, 그 어떤 질병도 죄에 대한 형벌은 될 수 없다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분명히 질병은 죄의 직접적인 결과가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벌, 지, 벌, 어, 죄에 대한 벌이, 징계가 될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것을 그렇게만 일반화시키면 안 됩니다. 이게 전부 다 그렇다라고 일대일로 대응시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 자주자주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우선 우리는 우리의 이런 사고방식을 우리의 인생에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만 있으면, 무슨 큰 병만 걸리면 그걸 내 죄 때문이다라고, 그래서 내가 받는 벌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실제로 그러느라고 정말 쓸데없는 죄책감에 아주 자주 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부끄러운 말씀입니다만 저만 해도 그럴 때가 드물지 않습니다. 큰 어려움이 오지요. 처음에는 내가 뭘 잘못했나 어, 그 어간을 한번 이렇게 살펴봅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그런 일을 당할 만큼 큰 죄가 없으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합니까? 아마 여러분도 똑같이 하실 텐데요. 십 년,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다시 되짚어 내려오죠. 그리고는 아, 그때 그 죄 때문에 지금 내가 이런 벌을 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정말 하나님에 대한 엄청난 오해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요, 그렇게 끈질긴 분이 아니십니다. 예전에 지은 죄 이미 다 회개하고 벌받고 어려움 겪고 끝난 그 죄 다시 끄집어내서 십 년, 이십 년 있다가 또다시 벌 주시는 그런 하나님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람들은 또 그것도 마땅한 답을, 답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런데 이제 거기까지 가게 되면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모든 사람들이, 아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똑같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들르는 곳이 한 군데 있어요. 그것이 뭐죠? 전생입니다. 그렇죠? 십 년, 이십 년 내 인생 전체를 통틀어 봐도 내가 이만큼 어려움을 당할 만큼 큰 잘못을 지은 적이 사실 없는데 라는 생각에 이르게 되면 모든 사람이 다 전생, 전생으로 가요. 그래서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러면서 자기를 탓하죠. 근데 놀랍게도 그러는 순간 우리의 마음이 풀려요. 근데 여러분, 전생이라는 게 있습니까? 예, 우리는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어, 기독교의 시간은요, 돌고 도는 시간이 아니에요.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시간이에요. 개인의 역사도 그렇고 이 세상의 역사도 그렇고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역사이기 때문에 절대로 전생이라는 건 우리가 믿는 신앙 안에는 발을 들일 것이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있지도 않은 전생 다 끄집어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죄를 그 이유로 삼고서, 삼고 나서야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마음에 안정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사고방식이요, 진짜로 문제가 되는 건 이것을 다른 사람, 우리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적용할 때입니다. 내가 나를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큰 부작용은 없어요. 그것은 자기를 되돌아보는 기회도 되고 자기를 죄인으로 낙인 찍는 데까지는 거의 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시키게 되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거의 항상 그 사람을 죄인으로 낙인 찍게 돼요. 그 사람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크면 클수록 그 사람이 알지도 못하면서 더 큰 죄, 더 깊은 죄를 지었다라고 단정짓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슬쩍 자기도 모르게 자기를 의인으로 바꿔버리고 만들어버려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큰 어려움을 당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큰 죄를 지었지.
그런데 나는 나에게는 저런 어려움이었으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저 사람만큼 큰 죄를 짓지 않았어. 아무 일이 없을 때는 나는 죄인이 아닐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이게 여러분 우리의 자동적인 사고방식이에요. 우리가 꼭 그렇게 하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의 사고가 저절로 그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의 고통과 불행의 문제는요, 그렇게 간단하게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인생의 지극히 작은 부분에 불과하고요. 그렇게 보이는 부분을 통해서 내리게 되는 우리의 판단과 평가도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정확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왜 일이 이렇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는 제자들처럼 거의 땅의 일들만을 생각할 뿐 하늘을 염두에 두고 하늘의 일들을 헤아릴 줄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 하늘의 땅을 이해하는 열쇠가 있고 답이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땅에서만 이유를 찾고 땅만 바라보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이야기 들려주신 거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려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그 사람의 그런 아픔을 주시고 그런 불행을 주셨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원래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아픔과 불행은요, 인간이 이 세상에 끌어들인 죄가 만들어내는 아주 당연한 결과물이고 부산물이지 하나님의 피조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그저 그런 것들을 허용하실 뿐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지요. 자, 우선 일 절을 보면요, 이 이야기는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라는 그런 문장으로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 얼마나 은혜롭고 복된 말씀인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그 높고 영광스러운 보좌 위에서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피조물들의 고통과 아픔 주목하여 바라보고 계시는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십자가를 향해 난 그 높고 험한 길 걸어갈 때도요, 우리들의 고통과 불행에서 그 눈을 떼지 못하시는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래서 비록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아픔과 불행들이 전부가 다 우리가 지은 죄들이 만들어낸 쓰디쓴 열매들이지만요, 오히려 우리들은 그런 것들 덕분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슬쩍 엿보고 맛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다른 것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맹인의 어두움을 보셨죠.
그래서 그의 어둠에 뛰어들어서 그 어둠을 걷어버리시고 그에게 빛을 되찾아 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이 세상의 빛이다라는 그 말씀이 정말 사실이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셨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고난이 가지고 있는 역설입니다. 우리의 고난과 고통은 절대로 그것 자체로는 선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주님은 이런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당신을 분명하게 보고 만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실제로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욥도 그랬죠, 여러분. 욥은 평소에 자기 자신이 어떻다고 생각했을까요? 나는 하나님을 너무 잘 알아. 나는 하나님을 충분히 알고 있어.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만큼 그 당시에 예수, 욥만큼 하나님을 제대로 잘 아는 사람도 드물었죠. 하지만 여러분, 그가 그 모든 고난을 겪어낸 다음에 비로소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욥은요, 그 고난을 경험하고 나서야 자신이 그동안 알고 있었던 하나님이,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보잘것 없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없는 것이었는지를 알게 되었고, 그제서야 겨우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을 주시는 것은, 오늘도 큰 고난 가운데 계시다가 석 달 만에 교회 오신 분이 계신데요. 여러분, 그저 그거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벌을 주시기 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허락하시는 것은요, 그 자리에 있을 때, 그 고통과 고난의 자리에 있을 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고통과 고난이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그 고난의 자리로 오시는 하나님을 가장 분명하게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이에요. 맹인의 타고난 어둠은 그에게 엄청난 고통이고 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어둠 덕분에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이 빛이 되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죠. 여러분, 비록 우리의 고난과 고통이 선한 것은 아닙니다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마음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만질 수 있게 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고난을 통해 하시려는 하나님의 일이고요. 우리가 꼭 보아야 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불완전한 세상에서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아십니까? 그건 우리의 본질적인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겪어내야만 하는, 짊어져야 하는 우리의 인생의 짐이 있다는 것을 알려줘요. 그 불완전한 세상의 죄인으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에 필수적으로 어느 정도는 고난과 고통의 짐을 짊어지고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한 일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만질 수 있게 해주시죠. 그렇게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십니다. 이것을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아픔에 하나님의 마음을 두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지요. 그리고 진짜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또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이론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보면 우리 백 퍼센트 다 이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그분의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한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을 통해서입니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었을 때였습니까? 그렇죠. 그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을 하나님의 은혜로 지나가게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분의 일하심도 비로소 이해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은 자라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고통과 고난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 일입니다. 자, 제자들은 다시 돌아가 보면 누구의 죄 때문에 그 맹인이 그런 고통 당하게 됐느냐 그렇게 물었죠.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해 그 사람을 통해 나타내실 하나님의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런 짐을 허락하신 것이다 라고 대답해 주셨죠. 그런데 이 일 다음에 사 절로 넘어가면서 예수님은 말씀의 방향을 살짝 바꾸고 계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누가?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 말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 예수님께 맡기신 그 하나님의 일을 제자들과 우리들을 향한 소명과 이렇게 연결시키고 계신 거죠. 그리고 나서 맹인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맹인의 눈을 고쳐주시면서 그냥 그 맹인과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고 그 곤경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런 세상에, 그런 고통과 고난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답도 넣어주셨던 겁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맹인을 고쳐주실 때요, 예수님은 꼭 그런 방식으로 이 사람을 고칠 필요가 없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수님은 죽어서 관안에 실려 장사 지내러 나오는 나인성 과부의 아들 길에서 만나셔서 명령 한마디로 그 죽은 아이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어떨까요? 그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냥 너 눈 떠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눈이 번쩍 띄어졌을 것이고요. 아니 어쩌면 말도 필요 없을지 모릅니다. 그냥 예수님이 속으로 너 나았다라고 하면 그 맹인은 그저 눈을 떴겠지요. 그런데 또 예수님께서 이런 복잡한 방법으로 그 사람의 눈을 고쳐 주셨다라고 한다면요, 거기엔 무언가 주님이 의도하셨던 특별한 뜻이 있다라고, 이유가 있다라고 보아야 할 겁니다. 우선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어서 흙을 이겨 진흙으로 만든 다음에 그의 눈에 치덕치덕 바르셨죠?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해버리면요, 그래서 이 진흙이 다 말라버리면요, 그 사람의 눈은 어떻게 될까요? 눈이 떠질까요? 아니면 이전보다 더 확실하게 감겨질까요? 더 확실하게 감겨지게 됩니다. 눈꺼풀조차도 이제는 움직일 수 없게 되어버리죠. 그리고 그 이전에는 아주 희미하게라도 빛을 느낄 수 있었다면 이제는 그 희미한 빛조차도 느끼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완전히 눈이 닫혀버리고 빛이 차단되니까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치유는요, 바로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주님은 그 사람을 실로암 연못으로 보내셔서 그 눈에 덕지덕지 엉겨붙어 딱딱하게 굳어버린 그 진흙 껍데기를 씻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맹인은 말씀대로 실로암으로 가서 눈을 씻었고 그렇게 밝아진 눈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죠. 그런데 여러분, 칠 절 뒷부분을 보면 요한은요, 괄호 안에다가 뭐라고 설명을 남겨놓고 있습니까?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이다 라는 이 실로암이라는 연못 이름의 뜻을 남겨놓으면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이 연못에 이 실로암이라는 말에 다시 한번 집중해 주기를 바라고 있는 듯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사람의 눈에 그렇게 진흙을 바르신 것은요, 그를 통해서 이 세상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기 위해서였어요. 이미 요한은 요한복음의 첫 부분에서 이 세상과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 안에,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이 모든 말씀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이 세상에 대한 진단은요, 이 세상은 그리고 그, 사, 그 세상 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철저히 눈멀어 있는 상태다라는 겁니다.
눈에 빛이 비춰져도 그 빛을 알아차리지 못하고요. 오히려 어둠이 좋아서 빛을 피해 더 깊은 어둠 속으로 피해버릴 정도로 이 세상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철저하게 눈멀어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진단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맹인을 영적으로 완전히 눈멀어 있는 이 세상처럼 만드셨어요. 여러분, 세상이 더 눈멀었습니까? 이 맹인이 더 눈멀었습니까? 그렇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세상처럼 만드신 거죠. 그리고는 그 사람을 실로암 연못으로 보내셨고요. 그곳에서 그의 눈을 씻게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 맹인은 난생 처음으로 빛이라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 빛을 통해서 자기를 보고 세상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게 뜨여진 눈으로 주님께서 주신 빛을 통해서 보는 세상의 모습이 그냥 좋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너무나 놀랍고 기쁜 것들도 많았겠지만 정말 실망스러운 일들도 있겠죠. 제가요, 한 이십 년 만에요, 어, 대학 때 신앙생활하면서 같이 있었던 이 후배들하고 선배들, 이런 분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전에 한번 만났었거든요. 제가 가서 그 아이들, 후배들인데 특별히 여자아이들을 보면서 참 깜짝 놀랐습니다. 왠지 아시죠? 예. 야, 그렇게 이쁘던 애들이. 예. <laughs> 그렇게 대충스러운 모습으로 눈앞에 나타나다니 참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일이 일어난 거죠. 눈을 뜬다는 건 그런 겁니다. 좋은 것만 보이나요? 아니죠. 그렇지 않은 것도 보입니다만, 그러나 비로소 사람은 눈을 뜨고 주어진 빛을 통해 세상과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여러분 여기서 요한이 준 힌트를 따라서 이 실로암이라는 단어에 주의를 한번 기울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은 실로암이라는 말이 어떤 뜻이라고 말합니까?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이라고 그렇게 설명해 주었죠. 근데 여러분 기억이 나시죠? 우리는 이미 요한복음에서 이 보냄을 받았다라는 말과 비슷한 말 여러 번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였는데요. 그 모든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나를 보내신 이다, 이렇게 계속 부르고 있어요. 몇 번이나 그렇게 하셨을까요? 제가 하나하나 책장을 뒤져가면서 찾은 건 아니고, 예, 성경 프로그램을 돌려서 찾아보니까 나를 보내신 이라는 말이 요한복음에만 삼십 번이 나옵니다. 그러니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생각하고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할 때 예수님의 머릿속에는 늘 나는 누구다? 하나님께서 보냄을 받은 사람, 보낸 자다. 또 나는 누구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맹인을요, 실로암 연못으로 보내서 눈을 씻게 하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완전히 눈 멀어버린 세상을 누구에게로 초청한 거죠? 자기 자신에게로 초청한 겁니다. 그러면서 세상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셨던 것이죠. 내가 진짜 너희가 찾던 실로암이다. 나에게로 와서 이미 눈 멀고 세상의 진흙으로 덧칠해진 그 눈을 씻지 않으면 너희들은 계속 어둠 속에서 빛도 없고 생명도 없이 혼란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리고는 그 눈을 씻어 다시 보게 만들어 주시려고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제자들 앞에서 하시면서 이러한 하나님의 일이 우리의 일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셨으니 그것은 제자들과 오늘 우리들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인 것이 확실한 것이죠. 제자들은 그날 내가 이 사람을 실로암으로 보내 치유한 것처럼 너희들도 이 세상에 눈먼 사람들, 그래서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나에게로 데리고 오라고, 진짜 실로암으로 그들을 보내라고 하시는 주님의 소명, 그 부르심을 다시 듣게 되었던 거죠. 모두가 맹인의 어두움을 손가락질하고 죄인으로 낙인 찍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어둠 때문에, 그 어둠을 통해 그 맹인을 만나셨고 그 맹인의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어둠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셨고 또 만지게 해주셨죠. 그렇게 그가 죄를 지어 벌을 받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을 모두에게 알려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맹인의 어둠을 통해서 당신은 눈먼 세상에 빛을 주는 진짜 실로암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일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어둠, 그리고 이 세상의 어둠은요, 그대로 놓아두면 그저 어둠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은 늘 우리와 이 세상을 혼란스럽게 하고 불행하게 만들지요. 하지만 주님은 그 어둠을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빛 되심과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이미 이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뜨여진 눈으로 이 세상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살아가는 이 특권 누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여전히 어둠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실로암으로 보내라고 하시지요. 그렇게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랬듯이 이 세상도 우리를 통해 그들의 어두워진 눈을 뜨게 되기를 소원하고 계신 겁니다. 영원한 실로암이신 예수님께서는 맹인의 어둠을 보셨죠. 그리고 그에게 빛을 주셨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그 맹인의 어둠을 통해 제자들을 하나님과 세상을 위해 영광스러운 일을 하도록 불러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어둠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 수많은 하나님의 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각자에게도 자기 자신만의 어둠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어둠은 빛이시고 실로하심이신 예수님에게는 그 아무런 문제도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주님은 그 어둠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 드러내고 이루시니까 말이죠. 이 모든 일은 우리 주님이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완전한 빛이시기 때문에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 맹인의 어둠을 통해서 그 맹인을 사랑하셨고 그 어둠 속에 있는 세상을 실로암으로 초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크고 작은 어둠도 그렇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둠이 주님의 빛되심을 경험하는 통로가 될 뿐 아니라 이 세상에 빛을 주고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는 귀한 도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